그러려고 이러고 있네.
오늘은 아주 짧은 책 하나 얘기해 주고 갈게요.
나이스.
두고보자 커다란 나무라는 책인데
아, 그거.
봤어요?
네. 그거 어떤 할아버지가 나무 싫어했는데
뭐 맞아, 할아버지 맞아. 그래.
나무 없으니까 허전해요.
그 얘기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아낌없이 주는.
여기 처음 시작이 뭐냐면 큰 나무가 집 앞에 하나 있었어요. 이 아저씨가 마당도 있고 나무도 있었어. 좀 잘 사는 아저씨였나 봐요.
어.
근데 가족이 안 보여 계속. 아마 혼자 사는 아저씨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저번 주에 다녀왔네.
선생님처럼.
오.
네.
<laughs> 아저씨.
음.
근데 문체부 아저씨가 한 명 와가지고 야, 여기 나무 훌륭하네요 이러니까 아저씨가 아, 성가신 나무일 뿐이에요. 그다음부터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느 날은 이제 갔더니 새가 너무 지저거려서 시끄러워.
곱등이.
그래가지고 아우 시끄러. 아이씨 두고 보자 하고 발로 빵 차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음 날에 이제 거기 이제 앉아가지고 차를 그늘에 앉아가지고 그 나무 그늘에 앉아가지고 차를 쫙 마시고 있는데 위에서 뭐가 똑 떨어져.
나중에 베어버리는 고대 곱등이.
봤더니 새똥이네.
어?
응.
에이씨 두고 보자.
네?
에이 빵 차 이번에.
고대 곱등이 아니에요.
이거 누구?
등이라고?
그리고 아저씨가 나무에다가 빨래줄을 탁 해가지고 이제 빨래를 막 널었어. 널었는데 이 나무 그늘 때문에 이게 옷이 잘 안 마르는 거야 이게. 또 짜증나가지고 또 이제 에이 두고 보자 이러고.
눈을 짱이네.
나무를 계속 차는 거야 이렇게 어디 보자 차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또 한낮에 이제 또 여기다가 그 침대를 그 해먹을 딱 이렇게 걸어놓고 거기다 이렇게 누워 있는데
해머.
송충이.
위에서 이렇게 송충이가 대롱대롱 눈앞에 이렇게 달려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보고 이거 에이 뭐야 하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또 나무를 이렇게 빵 쳤지 또.
스파이더맨.
뭐라 했을까?
우즈큰.
나무 쓰러지겠네.
우즈큰.
두고 보자 이러고.
뭐야?
그리고 이제 나무에 빨갛게 예쁜 열매가 열렸는데 애들이 그 꼬맹이들이 와가지고 이거 서리에 간다고 이거 막 이렇게 막 따가니까 또 화가 난 거야 아저씨. 그래서 막 혼자 그 열매 있는 걸 다 땄어. 다 따가지고 이제 이만큼 해서 이제 가져갔어. 그랬는데 가을이 되니까 또 어때요? 뭐가 떨어져?
이
밤?
나뭇잎.
가을에 했더니 이제 나뭇잎이 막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아유 이거
밤.
밤이 떨어져.
치우는 게 또 일이야.
사과.
이거 싹 치우고 나서 이제 이거 치우고 나서 또 이제 아유 씨, 에이 두고 보자 막 이러고 하고 이제 겨울이 됐어.
밤이다.
겨울에 이제 또 그 가지 위에서 이제 가고 있으니까 눈이 이렇게 팍 떨어져.
눈.
어?
그러니까 또 짜증나가지고 에이 두고 보자 이러고 이제 정말 그 겨울에 도끼를 들고 가가지고 나무를 뚝딱뚝딱 해서 이제 베버려.
오빠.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하고 시간이 지났어요.
땅?
이제 봄이 됐어. 봄이 됐는데 아저씨가 봄이었는데 나무가 없으니까 꽃이 피는 것도 모르겠어. 그리고 아침에 새가 지저귀지 않으니까 아침이 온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차를 마시려고 하는데 그늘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면 아저씨 지금 우산 들고 있는 거 보여요? 예.
예.
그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빨간 옷.
주변에서 오시는
그리고 빨래를 걸려고 하는데 빨래 줄을 걸 만한 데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리고 그물 침대를 걸고 싶은데 그물 침대를 걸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다음 가을이 되면은 이제 빨간 열매를 수확을 해야 되는데 수확할 광주리가 있는데 사과가 없네. 가을에는 나뭇잎이 없어가지고 나뭇잎 모아가지고 고구마 짜먹는 맛으로 살았는데 고구마 구워 먹는 맛으로 살았는데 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가 없네.
응? 나무에서 고구마가 떨어져요?
네? 나무에서 고구마가.
고구마는 따로 사왔겠지.
나뭇잎으로.
깜짝아.
사왔겠지. 그 겨울이 되니까 이제 우체부가 오더니 투덜대는 거야.
고구마 나무.
에이, 커다란 나무가 없으니까 불편하구만. 여기 어딘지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는 집 앞에 앉아가지고 나무를 보면서 이제 쭈그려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좀 이따가 이제 좀 이따 이제 흑 하더니 <laughs> 좀 이따 이제 아저씨가 으 하고 울더니 나무 그릇에 앉아가지고 막 운 거야 이렇게 으 하고 운 거야.
다시 안 나나?
산다고 있어.
그렇게
헤어졌나?
외로운 거 아니에요?
하염없이 계속 하염없이 계속 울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울면 한참 그친 다음에 이제 봤더니 나무 밑둥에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는 거야.
어머.
그러니까 아저씨가 나가서 정성스럽게 그냥 물을 주고 해가면서 얘가 이제 이렇게 자랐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 근데
이게 보여요?
너무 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랄 때까지 할아버지가 열심히, 예, 나무를 돌봐준다는,
야, 저거 어떻게
새싹이 나무가 되죠.
죽지 않아.
아니, 저거 50년 정도 걸리지 않나?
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까서
예. 자, 이제 그 아까 유진이 나와서 이제 유진이 얘기 하나 들어보고 바로 수업 시작할게요.
소인이 왜 얘기 안
했잖아 어제.